나주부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휴일 잘 보내셨습니까? 자, 편히 쉬고 왔는데 어, 분위기가 좋진 않습니다. 네, 미국 블랙, 블랙 프라이데이였죠? 예, 온라인 쇼핑몰 매출 신기록 달성이 전부 다 했으면 좋겠는데 온라인 쪽은 오히려 괜찮았다고 해요. 그런데 아마존이나 그 다음에 오프라인, 오프라인 쪽에서 기대한 만큼은 안 됐다. 그래서 결국 소비가 조금 주춤한 거 아니냐 뭐 이런 느낌을 주게 합니다. 예산 빠듯 필요한 것만 인플레 미불프 주춤이다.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예, 확실히 심리가 조금씩 조금씩 밀려나고 있는데 이번 주에 중요한 또 발표 있습니다. 목요일 날이죠. 목요일 새벽 세 시에 FOMC 의사록 공개가 돼요. 결국은 파월의 입에 또 모든 눈과 귀가 쏠리게 됐습니다. 뭐 눈치 게임 계속 되겠죠? 그래서 이번 주는 또 이 변동성이 좀 확대되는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어쨌든 더 높게 인상하겠다, 속도 조절하겠다 말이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분위기를 더 파악하기는 어렵습니다. 이럴 때는 그냥 뭐 저는 마음 비우고 있습니다. <laughs> 예, 내려가면 좀 더 살 거고, 예, 올라가면 팔 거다, 매도할 거다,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그냥 마음 편하게 이번 주는 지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변동성 좋-, 높다고 저희가 뭐 대, 대단하게 할 수 있는 건 없죠. 매매에 집중해야 됩니다. 저희가 연준이 금리 올리는 거에 대해서 더 올리라고 할 수도 없고, 예, 더 내리라고 할 수도 없는 입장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럴 때는 그냥 저희 생활 열심히 하고, 예, 꾸준히 모아간다 이런 생각으로 대응하시는 게 여러분 계좌에도 훨씬 좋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도 속도 조절 발언을 하지 않을까, 예, 이런 전망들이 맞아지, 많아지니까 단기간이라도 나쁠 건 없죠. 금리가 계속적으로 이 고정되다가 그 다음에 하락하면 침체가 온다, 뭐 이런 공식 비슷한 생각들을 우리가 하지만 또 개연성이 있죠. 이렇게 되면 경기가 진짜 무너질 수도 있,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안 왔다, 그런 것, 그런 내용은. 그러니까 미리미리 지금 판단하실 이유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일봉상에서 봤을 때 지난주 마감을 하나 좀 야속하게 이렇게 뚫어줬으면 좋은데, 그쵸? 일봉상에서 이십일 점 칠팔 위에는 있으니까 쫙 해서 이십이 점 팔, 그럼 뭐 영 점 육을 못 뚫어주네요. 영 점 육을 뚫어주면 분위기가 괜찮은 겁니다. 무조건 올라간다가 아니라, 그리고 이전에 매물대, 예, 여기를 박스권을 뚫어주는 거죠. 그런데 이번 주는 정말 여러분 이십 달러는 중요해요. 자, 이십 달러가 어디냐, 여기 검노선인데 자, 왜 중요하냐 이겁니다. 박스권의 하단으로 내려가 버려요. 예, 이십 달러 밑으로 이렇게 음봉, 음봉, 음봉에서 이 밑으로 가버리잖아요. 그러면 다시 아래 구간으로 들어갑니다. 우리가 공부를 해도 상위권, 중위권, 하위권이 있잖아요. 여러분, 뭐 이렇게 비교하면 좀 웃으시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laughs> 여기가 상위권이라고 하죠. 예, 상승을 위한 예, 상승권, 여기는 횡보를 위한 횡보권, 그 다음에 이 밑에는 네, 하락을 위한 하락권입니다. 그러니까 굳이 주가가 하락권으로 가주면 저희는 좋을 게 없겠죠. 예, 추가 매수하실 분들은 좋겠지만 저는 이제 뭐 더 살 수는 있지만 좀 올랐다가 사고 싶습니다. 예, 좀 한, 한 템포. 주식은 또 오르는 게 맛이지 무조건 떨어지는 게 맛은 아닙니다. 예, 하락의 맛은 벌써 일 년 가까이 봤기 때문에 좀 상승의 맛을 다들 보고 싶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일봉 점수는 오십 점 주겠어요. 오십 점. 더 뭐 안 밀린 건 다행이지만 뭐 딱히 예, 예뻐 보이지 않습니다. 그나마 여기서 이제 도지형, 약간 이렇게 도지형을 띄었기 때문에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겠다, 이런 정도 생각하지만 구십 분봉 상에선 나쁘지 않습니다. 십 분봉이랑. 자, 우선적으로 자, 밀릴 때 이렇게 더 밀릴 수 있죠. 더 밀릴 수 있는데 그거를 쭉 밀렸다가 예, 아래 꼬리 길게 달았다가 이렇게 밀어 올리면서 다시 상승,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횡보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최악은 면했으니까 구십 분봉상은 칠십, 칠십 점 줘보죠. 그래도 요 이십일 이평을 안 깨고 내려왔으면 이뻤을 텐데 여기를 조금 깨고 내려왔다는 건 안타깝습니다. 그래도 여기 밑에 하나 뭐가 있죠? 여기서 생각보다 거래대금 많이 들어왔거든요. 예, 이제 마무리할 때 매수를 많이 하고 들어갔으니까 이게 이번 주까지 연장된다 이런 건 없어요. 하지만 뭐 굳이 매수세가, 매도세가 이렇게 들어온 것보다는 예, 이게 들어왔으면 더 밀렸겠죠. 이렇게 쭉 밀려서 끝났겠죠. 근데 막판에 매수세가 좀 들어와 줬으니까 한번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십 분봉상, 십 분, 십 분봉상 흐름을 보면 여러분 이렇게 시간, 시계열로 움직이면 이게 이제 맨 처음에 장 시작하고 이렇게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러다가 위쪽으로 올라가다가 이십일 선에서 부딪히고 이평선에서 부딪혔죠. 그리고 그러니까 여기까지 부딪힌 겁니다. 그러다가 다시 내려와서 더 내려가지 않고 다시 이십일 이평으로 붙어줬죠. 네, 이게 나쁘진 않은 거죠. 그래서 십 분봉상 흐름에서는 뭐 한 팔십 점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상승하면 좋은데 예, 안 깨고 내려온 것만 해도 어디냐, 이 정도 보고요. 그럼 이걸 쭉 조금 좁혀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밀렸지만 올라갔다가 밀렸지만 올라갔다가 어떤 그림이 됩니까? 지금 이십일 이평에 붙었죠? 네, 다 붙었습니다. 그 다음에 검노선 뚫을 수 있겠죠? 잘하면 뚫을 수 있어요. 그리고 육십일 이평까지 월요일날 오늘 이제 오후에 프리장부터 시작해서 뚫고 시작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본장 가서라도 이거 유지만 해주면 충분히 뚫을 수 있는 그림이 나오니까 한 반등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하루하루에 충실하다 보면 저희가 수량도 늘릴 수 있고 수익도 낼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분명한 건 기회는 기회잖아요. 싼 가격이고 우리가 완주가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마라톤을 지금 하고 있는 건데 백 미터 달리기처럼 어, 이제 한 시, 뭐 한 시간도 안 걸리죠. 당연히 백 미터 달리기는 몇 분 안에 끝나잖아요. 몇 초 안에 끝납니다. 죽을 것처럼 달리면 죽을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러지 말고 오래 달리기 한다는 심정으로 천천히 페이스 유지하십시오. 오래 달리기 해보면 어떻습니까? 초반에 막 엄청 열심히 달리는 애들이 나중에 지쳐갖고 이렇게 뒤로 처지잖아요. 근데 처음부터 한 중반, 중반이라도 차근차근 뛰어가는 사람이 끝까지 완주하면 앞으로 성적이 나갑니다. 그래서 우리 티큐도 그렇게 투자하셨으면 좋겠고, 자, 엘오씨 매매표를 활용하셔서 예, 여기 티큐, 제이피아이, 에스씨에이치피, 그리고 에스오엑스엘 하시는 분들, 티에이씨엘, 그 다음에 SQQQ. 지금은 인버스 들어가긴 좀 아직은 아니에요. 그래서 티큐가 더 밀리면 이십을 밀, 저는 십구, 십구 밀리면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때까지 좀 지켜볼 거고, 티큐 십구 달러죠. 티큐 십구 달러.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래 가격대 엘오씨를 걸어 놓으시든 아니면 자동 주문을 걸어 놓으시든 이렇게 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제 기준으로, 어쨌든 금요일 기준입니다. 이거는 금요일 기준으로, 자, 이차전지 레버리지 조정 받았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계속 사고 이렇게 매도를 다 했어요. 이차전지 레버리지는 장기 보유 종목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장기 보유를 이렇게 생각합니다. 개별 종목단은 장기 보유를 좀 하는 편이고요. 이 이티에프는 그렇게 뭐 장기 보유라고 개념을 갖고 하진 않아요. 지수 움직임에 따라서 수익이 계속 나잖아요. 그럼 올라갈 때 수익 날 때 매도하고 그 다음에 다시 사도 되죠. 왜? 왜일까요? 이차전지 이티에프든, 이티에프든 가격이 저렴하잖아요. 팔천 원, 뭐 만 원 이런 단위이기 때문에 삼, 사천 원짜리도 많죠. 그러니까 이거 뭐 스무 개, 삼십 개 사봐야 부담 별로 없으니까. 근데 한 종목은 예를 들어 뭐 엘지화학이다. 그러면 이게 수십만 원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한 개 팔면 다시 사기가 참 어려워요. 예, 싼 가격에 다시 사기가 어려워서 전 개별 종목은 그냥 이 위아래에서만, 예를 들어 여기서 검노선을 깨고 올라갈 때 여기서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S밴드 통해서 여기쯤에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가면 여기서 다시 재매수하고, 이런 형태로 하는데, 그냥 요 이티에프들은 대부분 그냥 분할 매수를 매일 걸어 둡니다. 그래서 가격 내려가면 사지고, 그리고 한 하루 이틀 안에 삼 퍼센트 정도 수익 나면 또 고수량만큼 매도를 하고, 그리고 다시 걸어 놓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갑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지금 시월, 그러니까 십일월 장에서는 실제로 레버리지 이티에프로 수익을 많이 냈어요. 그런데 이차전지는 이렇게 꺾였죠. 근데 뭐가 올라갔냐? 아이티 레버리지. 예, 그런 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계속 사고 있으니까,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러분 주가가 이제 더 내려갔다 올라가더라도요, 개별 종목단도 중요한데 지수단 진짜 중요합니다. 예, 지수단 잘 챙겨 놓으세요. 이거를 계좌에다, 이것도 있고요. 아이티, 그죠? 아이티 레버리지. 또 레버리지 안 하시는 분들도 타이거 이백이라든가 이런 지수단들을 좀 챙겨 놓으시면 상승 때 열 종목 갖고 있는데 열 종목 중에 아홉 종목이 안 오르면 이거 참 억울하거든요. 예, 지금 같은 하락장은 그럴 수 있습니다. 개별 종목이 안 가버릴 수가 있어요. 근데 지수가 상승할 때 나, 나는 소외되지 않으려면 이 지수단 레버리지들을 이티에프를 꼭 챙겨 두셔라. 이런 말씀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차전지를 이렇게 해서 이쪽 위에서 매도를 많이 했고요. 예, 여기서 다시 샀는데 여기서 매도를 안 하죠. 네, 이 밑에서 그냥 사는 거예요. 왜 사냐? 검노선 부근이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사서 결국은 지금 다시 또 반등했죠. 그러면 어디서 매도를 하냐? 지금 매도 안 하고 있잖아요. 예, 뭐 이런 정도 수익으로는 매도 안 합니다. 다시 올라가서 예, 여기 M밴드 닿는데 여기쯤에서 매도를 시작하고, 예, 넘어가면 계속 이제 사면서 따라가는 거죠. 파도 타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눌림목에서 다시 재매수를, 예, 여기서 매도한 분량만큼은 다시 사놨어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자, 포스코홀딩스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던 이거 괜찮다고 계속 말씀드릴 때도 이렇게 하락했죠? <laughs> 하락해서 저도 이렇게 사놨습니다. 그러다가 근데 떨어진다고 무조건 저는 물만 타냐? 그러진 않는다는 거예요. 여기서 제가 매수 가격에 왔는데 그 밑으로 내려갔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매도를 일부 했어요. 한 삼십 퍼센트 매도했고, 여기서 또 내려가니까 또 매도를 해버리고, 그리고 나서 밑으로 가서 여기서 더 사면 좋지만 예, 그때 분위기가 별로 안 좋았거든요. 구월달, 시월달. 그래서 여기 검노선 깨고 올라올 때 돌파죠. 돌파하고 올라올 때 이때 매수를 했고, 그리고 나서 또 조금 수익을 챙겨 놓고 아직까지 매도를 안 했어요. 예, 그 매수한 물량 그대로 끌고 가서 지금은 꽤 수익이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개별 종목은 샀다 팔았다 하기가 좀 불편해서 가격이 그렇잖아요. 예, 뭐 이십삼만 오천 원이 싸다면 싸고 비싸다면 비싼데 뭐 이거를 뭐 세 개, 네 개, 열 개, 스무 개 막 이렇게 매매하기는 좀 신경이 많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놓고, 워낙 지금 핫한, 어, 제가 한 육 개월 정도 전부터 매수를 하기 시작했는데 그때는 이제 손실 구간이 꽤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다 이제 수익으로 전환됐죠. 그래서 미래에 괜찮은 녀석들은 이렇게 모아 가셔도 됩니다. 그래서 에코프로나 엘지화학 다 예전에 제가 저희 멤버십이랑 방송에서 해드렸었거든요. 음, 많이 올랐죠. 예, 꾸준히 모으셨으면 충분히 좋은 가격대가 왔다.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익 내는 건 예, 어느 종목을 선택하느냐도 되게 중요하지만, 예, 그 종목 선정이 조금 어렵다 생각하시면 예, 티큐처럼 예, 이런 지수형 이티에프라도 꼭 지금 챙겨서 매도하실 때입니까? 아닙니다. 매도하실 때가 절대 아니고 지금은 매수하실 때다. 요거 명심하시고 오늘 하루도 예, 또 티큐가 많이 올라줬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그래도 항상 주식을 하는 분들은 하락도 대비해야 되지만 예, 상승의 기대는 갖고 계셔야 됩니다. 이게 아무리 오래 내려가도 언젠가 올라가는 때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처럼 뉴스가 악재가 많은데도 생각보다 잘 버티잖아요. 국내 증시 지금 잘 버티고 있고요. 예, 미국도 뭐 폭락 이런 거 이제 안 나오잖아요, 잘. 그래서 어느 정도 바닥 구간은 왔으니까 여기서 더 떨어진다고 해도 올라갔다 내려갈 확률이 더 크거든요. 그래서 그런 눈치 게임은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타이밍을 잘 잡으셔서 한 번만 더 반등해주면 현금화 조금 할 수 있는 기회가 올 거라고 믿습니다. 좋은 하루 마무리 하십시오. 감사합니다.